안녕하세요 여러분, 썬유샘이에요. 치매 요양 문제풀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손으로 음식을 집어먹으면서 장난을 칠 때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치매 대상자 나이와 상관없이 뇌가 위축이 되죠. 그러면서 이제 인지 부분이 많이 저하가 돼요. 그래서 아이와 같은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는 다그치고 화낸다 이런 것은 정답이 아니라 적절하게 예의를 갖춰서 응대한 거를 찾으세요. 그래서 5번 비닐로 된 식탁보를 깔아준다입니다. 12번 치매 대상자가 최근 한 달 사이에 이유 없이 급격하게 체중이 감소했다. 이랬을 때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그러면 체중이 감소하는 근본 이유는 먹지 않아서예요. 왜 먹지 않느냐? 독약망상 때문이에요. 네가 나를 죽이려고 음식에다 독약 탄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그래서 독약망상 때문에 먹지 않고요. 그리고 음식이라는 것은 먹어야 된다는 인식을 잘 하지 못해서 먹지 않아요. 이럴 때는 병원에 모시고 가서 주사를 맞거나 또는 걸쭉한 고열량 액체를 준다, 이런 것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5개 중에서 병원에 데리고 간다, 병원에 모시고 간다가 없으면 그 다음으로 적절한 것을 찾으세요. 그 적절한 것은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했을 때 잡혀가지 않는 것이 정답이에요. 그래서 답이 4번 걸쭉한 고열량 고칼로리 액체 음식을 제공한다입니다. 13번 치매 대상자가 식사를 하지 않아서 체중이 감소하였을 경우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자 그러면 잘 관찰하죠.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보고하는 사람이죠. 지금 3일째 잘 드시지 못하고 있어요. 제가 원인을 모르니 보고합니다. 그래서 보고하는 것을 찾으세요. 그래서 답이 5번이죠. 알린다, 알린다라는 건 보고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에게 알리고 원인을 파악한다. 아주 적당한 답이죠. 그리고 행동을 잘 하신 거예요. 5번이에요. 14번 치매 대상자의 배설 시 나타나는 문제 행동으로 옳은 것은, 배설이라는 것은 우리 몸의 찌찌를 밖으로 버리는 거예요. 가장 많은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은 소변이고 그 다음이 대변이고 가래, 침, 고름, 진물, 호흡이죠. 땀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 몸의 불순물을 잘 버려서 우리 몸이 항상 같은 상태를 유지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치매 환자들이 배설하는 중에 제대로 된 방법을 하지 않는 것은 인지와 관계가 있는 거죠. 그 중에서 가장 많은 문제는 배설 후, 배변 후 휴지를 닦지 않고 그냥 나오는 거죠. 왜냐하면 인지가 줄어들면서 예전에 청결하게 했던 행동들을 다 까먹는 거예요. 그리고 더럽다고 생각하지 않으시고 그래서 닦지 않아요. 4번 배변 후 휴지를 사용하지 않는 행위. 그러니까 배설을 할 때 옆에서 배설이 끝난 후에 청결 부분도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요양원이나 노인병원에서는 청결 부분도 케어가 들어가죠. 15번에 다음 중 치매 대상자가 변을 만지는 이유로 옳은 것은, 이 변이라는 것은요, 인간에게 있어서 자식을 낳는 것 말고 인간이 유일하게 낳을 수 있는, 생산할 수 있는 물질이에요. 그리고 똥은 매우 정직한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어제 무엇을 먹었는지 정확히 드러내기 때문이죠. 그래서 변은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치매 환자 입장에서 내 몸 밖에서 이런 물질이 나왔는데 도대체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죠. 그 다음 과정을 모르는 거죠. 그래서 조물딱 조물딱 만지는 거예요. 3번 배설물 처리 방법을 몰라서. 16번 다음 중 치매 대상자의 배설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자, 치매 환자 인지와 관계돼서 실수를 많이 하죠. 그런데 어느 날은 실수를 하지 않았다. 자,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합니다. 그러니까 칭찬해주고 격려해준다. 그래서 5번 대소변을 잘 가렸을 때는 칭찬해준다. 좋은 답이죠. 17번 치매 대상자가 변실금이 있는 경우 대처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실금이라는 것은 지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줌을 지리면 요실금, 변을 지리면 변실금. 나이가 드시면 변을 지릴 수 있어요. 항문이 헐거워서 지리고요. 치매 환자인 경우에는 노인이 되었으니까 일단은 항문 쪽이 헐겁고요. 그리고 자존감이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내 체면을 내가 유지하는 명령을 잘 내릴 수가 없죠. 그래서 실금이 더 잦을 수 있어요. 그럴 때 변을 지리지 않는 적당한 것을 찾으세요. 우리가 설사하거나 똥을 지릴 때 풀떼기 음식을 주지 않죠? 풀떼기 음식을 풀떼기 음식 이렇게 나오면 좋은데 섬유질이라고 나와요. 그래서 섬유질 섭취를 조절한다는 것은 적게 준다, 주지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4번 섬유질 풀떼기 섭취를 조절한다. 18번 치매 대상자가 변비가 있는 경우 대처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자, 변비라는 것은 변이 비정상적으로 대장에 꽉 찬 거예요. 꽉 찼어요. 꽉 찬 것을 방치하면 그 변에서 가스가 나오죠. 가스가 나오면서 대장 세포에 스며들어요. 그래서 이 하찮은 변비 때문에 대장을 드러내는 일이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이 변이 꽉 차서 굳어버린 것을 분변 매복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와상으로 누워 계신 분들은요, 사소한 변비 때문에 대장 전체를 드러내는 수술을 받기도 해요. 변이 굳어져서 가스에 의해서 세포가 다 망가지는 거죠. 그러니까 치매 환자든 정상적인 환자든 정상인이든 이 변이라는 것은 적어도 바로바로 배출이 돼야 돼요. 그러면 아무리 늦어도 3박 4일째는 나가줘야 된다는 거죠. 몸 안에 오래 갖고 있을수록 나빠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나오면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간호사나 조무사가 아니죠. 의료인이 아니에요. 원칙적으로. 그러니까 그게 변비든 그게 관장이든 이런 식의 문제가 나오면 내가 했을 때, 요양보호사인 내가 어떤 행위를 했을 때 법적으로 잡혀가지 않는 것을 찾으세요. 그게 가장 완벽한 정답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4번 손바닥으로 배를 마사지 준다. 배를 마사지 줬다고 잡혀가요? 안 잡혀가죠? 그러면 이왕이면 좌측으로 마사지한다. 시계 방향으로 마사지한다가 완벽한 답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몸의 항문이 왼쪽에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병원에서도 변비가 있는 환자에게 좌측이 왼쪽으로 눕히고 관장을 합니다. 항문이 왼쪽에 있기 때문이에요. 19번 치매 대상자의 하의는 바지죠. 바지가 소변으로 젖어 있는 것을 발견했을 때 올바른 방법은 그렇죠. 재치 있게 응대한 사람을 찾으세요. 최대한 빨리 갈아입혀야겠죠. 찌찌니까. 그래서 1번 빨리 옷을 갈아입힌다. 왜 쌌어요? 하고 타박하고 그러면 안 돼요. 20번 치매 대상자가 물에 대한 거부 반응이 보이며 목욕을 하지 않으려고 할 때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그렇죠. 목욕을 하게 유도한 것을 찾으세요. 그래서 정답은 5번 작은 그릇에 물을 떠서 장난치게 할 수도 있고 좋아하는 물건을 물에 몇 개 띄워놔도 돼요. 21번 다음 중 치매 대상자의 목욕을 도울 때 주의사항으로 옳은 것은 2번이죠. 치매 대상자가 욕실 내에 혼자 머무르게 하지 않는다. 자, 정상적인 분도 욕실에서 사고가 납니다. 그런데 인지가 잘 작동하지 않는 분을 욕실이라는 위험한 곳에 혼자 두는 건 매우 위험하죠. 사고가 더 크게 나겠죠. 그래서 혼자 두지 않는다는 정답이에요. 2번이죠. 22번 치매 대상자가 칫솔질하는 방법을 잊어버린 경우 요양보호사의 올바른 대처 방법은, 자, 치매 환자가 이제 인지 부분이 손상이 되면은 기존에 잘했던 것들을 하나씩 잃어버리게 돼요. 실행 기능을 할 수가 없게 되죠. 그러더라도 다 해주지 않아요. 우리는 잔존 기능 유지, 잔존 기능 보존, 잔존 기능 증진을 시켜줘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양치를 해준다 이런 것은 틀린 거예요. 자, 보세요. 한 동작씩 하는 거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정답이에요. 그래서 4번 한 동작씩 보여주면서 칫솔질 하도록 한다.
또는 칫솔질 하도록 격려한다, 칫솔질 하도록 지지한다, 이런 문장도 정답이에요. 23번에 다음 중 치아가 없는 대상자에게 할 수 있는 구강위생, 구강이라는 건 입구자의 강이에요. Cavity. 우리가 어떤 액체가 흘러가는 곳을 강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우리가 얼굴을 칠성판이라고 불러요. 왜냐하면 구멍이 7개 있기 때문이에요. 귀 2개, 눈 2개, 콧구멍 2개, 입 하나. 그래서 구멍 7개가 있다. 그래서 칠성판인데 입은 하나죠. 양 귀로 듣고 양 눈으로 듣고 양 코로 맡은 거 반절만 말하라. 그래서 입이 하나래요. <laughs> 자, 그래서 구강은 입이에요. 구강, 입. 경구도 입이에요. 경추를 지나가는 입구다. 그래서 경구, 구강, 입. 입을 지칭하는 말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구강으로 약을 먹인다, 경구로 약을 먹인다, 입으로 약을 먹인다 같은 말이에요. 자, 치카치카를 해주려고 했는데 치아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차를 마시게 한다. 센스 있네요. 3번이에요. 자, 24번 치매 대상자의 옷 갈아입히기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자, 내 옷이 아니라고 우겨요. 우기는 것이 심하죠. 치매 환자는. 그럴 때 언쟁하고 싸우지 말고 어떻게 하면 좋으냐. 4번 내 옷이 아니라고 하면 그렇죠. 그분의 이름을 써둔다. 재치 있네요. 4번이 정답이에요. 25번 다음 중 치매 대상자에게 적합한 옷으로 옳은 것은, 치매 환자는 단추를 채울 수 없어요. 자크를 올릴 수 없어요. 자, 우리가 공단에 등급을 받으려고 신청서를 냈어요. 그러면 52개 항목에 대해서 한 2시간 이상을 할머니를 모셔다 놓고 찜쪄 먹어요. 막 칫솔을 치약에다 칫솔을 짜봐라, 단추를 풀어봐라, 단추를 채워봐라 하는데 단추를 채운다, 단추를 푸른다, 그러면 더 이상 볼 게 없어요. 등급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치매가 있고 치매 등급이 있는 분들은 단추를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찍찍이 접착제로 접착제가 있는 옷을 쓴다, 이런 게 정답이에요. 지퍼도 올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앞뒤를 구별할 수가 없어요. 옷을 입을 때 앞뒤를 구별해요. 단추를 채워요. 절대로 등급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5번이에요. 부착용 접착천으로 여미는 옷, 찍찍이 옷 좋아요. 앞뒤를 바꿔도 괜찮은 옷, 앞뒤가 없는 옷, 고무줄 바지 이런 것들이 좋죠. 26번 다음 중 치매 대상자의 옷 입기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이 어린아이처럼 옷 입는 거 싫어하고요. 목욕하는 거 싫어해요. 인지가 저하되어서 내가 지금 더럽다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자존감이 떨어지죠.
그래서 옷 입기를 거부하면 센스 있게 목욕 시간에 갈아입는다. 왜 안 갈아입으려고 하세요? 왜 그러세요? 옛날에 학교 선생님이었다며 지금 옷이 얼마나 더러운지 아세요? 이렇게 하는 행동은 옳지 못한 행동이에요. 이것은 환자를 더 화나게 하는 행동이죠. 자, 그러면 다음 시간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